페스티벌 우리 대명 2, 3동 15분 예술동네 마지막을 장식하는 주제 공연도 있고요. 그 전에
사랑을 이야기할 때 내 눈을 바라봐 미치도록 뜨겁게 정말 사랑해요 사랑했어요 섹시한 남자 그 남자 그대 카사노바.
올해에도 풍년들어 신나게 놀아보세요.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way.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너는 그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deja vu. 머물고픈 버릴 것까지. 쉴 틈 없이 빠져들고 이리저리 갖고 놀고 이성을 깨부시고 제멋대로 들어오지. 미련하니 갖고 싶고 아픔까지 안고 싶고 결국 너의 품을 난 Oh my God. She took me to the sky. Oh my God. She showed me all the stars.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이 난장판에 끝판왕 차례. 땅을 흔들고 3분으론 불충분한 break. 분위기는 wild, catch me on fire. 진짜가 나타났다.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한 수위. 모래벌판 위를 미친듯이 뛰어봐도 거뜬한 우리. 하늘은 충분히 너무나 푸르니.
준비하시고 쏘세요. 좀 좋아 baby. 좌우 위아래로 1 2 3 to the 4.
때로는 영화배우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탤런트 같아, 때로는 가수 같아. 너의 기분에 따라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저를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
올 한 해 우리 남구의 주민들과 예술가들은
이곳 대명 2, 3동에서 예술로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예술을 배우고 연습하고
무대에 올라 가족들과 관객들에게 실력을 뽐냈습니다.
예술로 행복한 마을 만들기에 우리 상인들도 힘을 모았습니다.
우리 함께 이곳을 살고 싶은 예술 동네로 만들어 갑시다.
이제 우리는 여기 대명 2, 3동이 15분 예술 동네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아쉬워하는 걸
몰랐어, 몰랐어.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이 세상 끝나는 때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이 다 잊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그대 함께, 그대 함께, 그대 함께. 그대 함께.